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얀센 백신을 맞고 어, 그 다음에 부스터샷으로 모더나를 접종했습니다. 삼 일째인데요. 어, 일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다른 사람들 맞는 거 보고 이제 임상실험하고 결과를 <laughs> 본 다음에 맞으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하도 맞으라고 해서 이제 제가 임상실험 대상이 됐는데 아픈 사람도 있고 안 아픈 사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괜찮아졌고 어, 걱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어, 힘드신 장이, 힘든 장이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어, 회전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재미없는 시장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 어, 제가 이제 바이오로 단타하는 거를 봐서도 어, 그 고통이 좀 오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전이 제일 중요한데 특히나 저희 같은 이제 영업 직원들은 주식 사고 팔고 빨리빨리 하면서 이제 오 퍼센트 이내로 수익 내고 좀 괜찮은 종목들은 길게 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포트를 여러 개를 깔아놓고 이제 올라오는 것들 잘 매도하면서 판돈으로 낮아져 있는 것들 잘 사고 이렇게 유동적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 삼천선 이하에서 계속 장이 머물다 보니까 어 이제 회전이 잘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들이 있어도 자금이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답답한 그런 기분을 느끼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시장 분위기가 그렇고요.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할 것 없이 어떤 뚜렷한 테마가 없고서야 지금 올라가는 게 좀 이상한 이제 그런 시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는 미국 금리 인상보다 더 중요한 것이라는 어, 섹터인데요. 테마인데 지금 일단 십일월 중순에서 한 달 반, 두 달 정도를 돌이켜보면 미국 시장은 연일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반면 이제 코스피는 어, 요런 흐름으로 이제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괴리가 지금 벌어진 채로 약 두 달 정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스피에 대해서 이제 어, 주요 증권사에서는 내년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내년 전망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입니다. 근데 금리 인상이 어쨌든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어요. 어떻게 기정사실화 되어 있냐 하면 이십이 년 하반기입니다. 정확히 얘기하자면 이십이 년 삼 분기에 금리 인상을 일 회, 그다음에 사 분기에 금리 인상을 일 회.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 금리 인상을 총 이 회 할 가능성에 대해서 거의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나라도 사전에 금리 인상 혹은 이제 사후에 금리 인상을 하면서 최소 두 번 이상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대외적인 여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금리 인상 한다는 것에 대해서 미국은 어, 시장의 반응을 봐서라도 계속해서 상승 곡선에 어, 편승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일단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시장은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의 시기에 대해서도 삼 분기 혹은 사 분기에 두 번 정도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미국에서 큰 문제가 생겼죠. 결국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요 국가에서 with 코로나, 이제 백신을 맞으면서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면서 코로나와 같이 생활하는 이제 with 코로나죠. 그러면서 어, 우리도 마찬가지죠. 십일월 달에 제가 회식이 몇 개를 잡혔는지 몰라요. 지금 십이월은 웬만하면 안 잡으려고 하는데 벌써 십일월에 안 된다고 했더니 십이월에 회식을 잡고 아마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비슷한 그런 아주 고충을 겪고 계실 것 같은데, with 코로나로 인해서 소비 증가, 결국에는 술 많이 먹을 거고요. 결국에는 자영업 기대처럼 활성화될지는 의문이지만 일단은 이전보다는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소비가 증가하면서 결국에는 물가가 올라가는, 결국에는 다시 물가지수가 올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물가가 올라가는데 금리는 제자리에 있어서 이 괴리가 벌어지다 보니까 삼 분기 이전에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는, 음, 물가를 따라잡기 위해서 삼 분기 이전에 금리 인상을 하게 되는 그 최악의 시나리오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어렵게 얘기하면은 금리 인상보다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의 속도입니다. 속도. 삼 분기 이전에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주식시장에는 큰 악재가 될 거고요. 어, 계획대로 연착륙하는 그런 흐름세로 가면 어느 정도 시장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될 것이다 라고 큰 흐름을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대입해보면 결국에는 이 분기까지는 어느 정도 안정 이천구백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분기까지 최대한 많이 땡겨놓는 게 목표고요. 어, 그래서 일단 사 분기부터 써, 써놨네요. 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두 번 정도 인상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 속도보다 빠른 시점이 중요하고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고, 어, 제가 보는 큰 관점은 삼천 이하에서는 지금처럼 삼성전자, 삼성SDI, 에스케이, 셀트리온 등등의 대형주 위주로 가되 삼천 이상, 삼천백 이상에서는 중소형주. 최근 시장 트렌드를 보면 결국에는 삼 분기 실적이 잘 나오는 회사들, 대표적으로 엠씨넥스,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하이브, 이런 종목들이 실적주 위주로 급등세를 나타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급등세를 나타낼 거고요. 그래서 중소형주 위주로 내년 상반기까지 시장을 좀 이끌어간다, 삼천선 이상에서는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포트에 반드시 담아져 있어야 될 것들은 대외 경기와 무관한 어떤 이런 큰 흐름과는 좀 무관한 엔터 관련된 종목들, 그래서 엔터주의 대표적인 종목은 제가 카카오톡 그 멤버십 여러분들한테는 오늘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하이브입니다. 하이브. 우리가 씨제이 이엔엠, 제이콘텐트리, 스튜디오 드래곤, 어, 그리고 에스토리로 수익을 봤던 그 엔터주는 한번 들어간 종목 다시 들어가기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이브를 가지고 왔고요. 어, 오늘 말씀드렸으니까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 뭐 비슷한 가격에 아마 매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전기차 이 차, 이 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기본적으로 포트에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어, 넓게 보면은 친환경 관련주까지 최근에 아무래도 에코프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서 결국에는 저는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을 가지고 왔고 엘엔에프를 가지고 왔는데, 많이 오른 종목은 우리가 다 손 댔었고 많이 먹었었던 종목들이다 보니까 새롭게 편입하는 종목들은 어, 일단 좀 앞으로 가능성이 더 큰 종목들 위주로 어, 좀 포트를 개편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큰 흐름 좀 잡아두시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할 텐데 금리 인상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시기는 어느 시기이고 그 시기보다 빨라진 것에 대해서는 어, 시장이 좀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관련된 종목들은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고, 에스앤피 차트를 보면 결국에는 주춤했던 것들이 더 큰 백이십일 선을 지지 삼아서 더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앤피와 코스피의 괴리가 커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로서는 뭐 일곱 시 삼십 분인 시점인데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이제 시장 흐름을 여섯 시부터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뭐 큰 의미는 없고 열 시 반 돼봐야 알겠죠. 나스닥 역시 잠시 주춤했던 이후에 결국에는 또 다시 재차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유럽 역시 사상 최고치를 매일매일 경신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는 좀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한국 디스카운트는 어느 정도 이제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 이면에는 결국에는 이 달러가 있습니다. 달러가 급등하면서, 그리고 기축통화, 그다음에 기축통화에 대한 가치를 많이 반영하고 있는 유로화를 쓰는 유럽 국가들은 어느 정도 안정세를 보이는 모습이고, 원달러가 천백팔십 원인 이 시점에서는 더 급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코스피에 대, 코스피를 대하는 외국인들의 태도는 어, 오늘도 약 칠백억 정도밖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개인만 칠천억 이상 매수하고 기관은 매도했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호적인 시장 환경이 조성되기 전까지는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개인들 총 매수 금액이 크더라도 결국엔 대형주로 지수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중소형주 위주로 사다 보니까 지수에는 영향이 없고 좀 전반적으로 좀 흐름이 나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코스피 이천구백육십으로 마감을 했고요. 앞서 보셨던 이제 에스앤피 모습과는 좀 다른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점 괴리가 커지고요. 시월 달에 좀 수익률이 저조했고 십일월 달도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이고, 연말로 갈수록은 아이티 반도체, 어, 그리고 전통적으로는 배당주가 좀 강하긴 한데 일단 대신증권 가지까지 가지고 계신 분 많이 계실 텐데 이만 원에서 좀 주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원래는 이만 오천 원 이상 봤었는데 일단 배당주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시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손실 아니시니까 계속 홀딩 해보시고요. 아무튼 이런 코스피의 모양새, 그리고 오늘 하루의 흐름을 봐서도 잠깐 장중에, 아니, 장 초반에 반짝하고 빠지는 흐름입니다. 계속해서 힘들었어요. 오늘도 아침에 오르는 것처럼 하다가 한 번도 반등 못하고 하루 종일 빠졌어요. 이런 힘든 장은 좀 차라리 장이 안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오늘 모양새를 보였고, 자, 이번 주간의 그 매동을 보면 결국에는 엔씨소프트입니다. 우리 엔씨소프트 큰 역할을 해줬어요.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일반 그 공개 방송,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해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멤버십 이렇게 있는데, 카카오톡 멤버십은 엔씨소프트, 이제 브이아이피 멤버십 엔씨소프트를 매도를 했었습니다. 오십팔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고 이제 급등하고, 급등하기 전에, 아니지, 급락하기 전에 팔고, 어, 그 다음에 다시 샀죠. 육십만 원에서. 그 다음에 칠십만 원, 구십만 원 본다고 했었고, 급등하고 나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일단 카카오톡 멤버십에는 제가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엔씨소프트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일 오전에 전량 매도할 겁니다. 내일 오전에 전량 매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카카오게임즈 페이, 엘지이노텍도 추천주에 넣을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다가 결국에는 하이브와 엠씨넥스로 갔는데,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 오늘 십몇 프로 올랐, 오르면서 제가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하이브, 어, 기관 상위에 있고요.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브에 지난주에 기관들이 많이 샀어요. 그래서 기관들이 사는 종목들을 좀 따라 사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 하이브는 뒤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외국인이 사는 종목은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실적이 뒷받침되고 결국에는 차트가 하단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새로 대형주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형주 다 올라오고 있어요. 도니세미캠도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 겁니다. 디비하이텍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매동은 나쁘지 않은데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엔씨소프트가 <laughs> 결국에는 십일월 오일날 딱 칠십만 원 목표 했는데 칠십만 원을 가볍게 돌파하면서 아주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엔씨소프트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다 팔 거예요.
아무튼 제가 리니지를 한다고 했잖아요. 리니지를 하면서 정말 엄청난 그 수억씩 수십억씩 쓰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비제이들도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리니지에 관련해서 너무 재밌다라는 의견을 또 바탕으로 작년 매출 딱 반토막이 났는데 주가도 딱 반토막이에요. 근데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육십만 원에 과감하게 좀 베팅을 했던 그런 엔씨소프트였습니다. 기관들 많이 팔았었지만 어, 느낌이 좋았던 엔씨소프트고, 그 다음에 펄어비스도 지금 다 홀딩하고 계실 겁니다. 펄어비스는 일단 더 가져갈 거고요. 이백일선을 어, 저항 삼아서 지금 테스트를 할 건데 일단 못 뚫고 지지부진하다면 매도할 테지만 일단은 어, 지금 이 힘든 장에서 이렇게 플러스 놔주는 종목들, 뭐 효자, 효자 종목이다 보니까 일단은 한 며칠 정도 더 저항에서 부딪히는 차트를 그릴 수 있는지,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부딪히고 떨어지는지 판단한 다음에 이제 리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어, 제가 두 가지 트랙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통 멤버십에는 에코프로를 전량 매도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재까지 가지고 계신 이제 카카오톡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근데 오늘 이제 매도 사인 드린 분도 있고요. 어, 매, 어, 매도한 다음에 이제 하이브나 엠씨넥스로 갈아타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좋은 종목들은 지금 다행인데, 어, 문제는 에스디아이도 괜찮고요. 지금 에스디아이 가지고 계신 분도 많죠. 아무래도 대형주에 워낙 힘을 실었고 칠십만 원 초반대에서 강력하게 추천했던 종목이다 보니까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스디아이로 좀 재미있게 주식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힘든 종목은 하이트진로인데요. 지금 또 좋은 차트 구름대를 어, 지지 삼아서 좋은 차트 모양 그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이트진로는 작년 대비 영업이익이 매우 매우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혹시나 이번 기수에, 이번 기회에 반등하지 못한다면 내년 초까지 어, 보시면은 하이트진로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많이 들고 계실 것 같아요. 하락폭이 생각보다 많이 컸고요. 실적 나오면서 반등하고 있는 그런 국면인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요런 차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닥 찍고 올라오는 것들. 어, 요 차트 바닥 찍고 올라온 차트 좋아하는데 혹시나 여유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담아도 괜찮은 차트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이브가 더 괜찮아 보여요. 오늘 제가 그동안 힘들게 했던 종목들 몇 개 팔고 그 다음에 수익 났던 종목들 정리하면서 하이브에 또 좀 힘을 실었습니다. 사상 최고가 중이에요. 하이브. 지난주 삼십구만 원대 들어가신 분 있고 저도 조금 들어갔다가 오늘 더 태웠는데 차트상은 들어가면 안 되죠. 아주 위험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엔터주가 괜찮을 것 같고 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사십만 원 초반인데 오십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음, 일단 음원 판매, 판매량이 괜찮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두나무 엔에프티, 요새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엔에프티 사업이 아주 핵심인데 일단 요 관련해서 좀 괜찮고요. 어, 이 소장뿐 아니라 환금성까지도 갖춘 이 비트코인으로 연결되어서 사업을 진행하는 이제 위버스를 어, 보유하고 있는 하이브입니다. 그래서 매출이 이십일 년에 천이백억 정도 나왔는데 이십이 년에는 천팔백억이었다가 천구백억으로 수정될 만큼, 어, 성장성이 좀 도드라지는 이제 그런 회사입니다. 소스뮤직이라는 데와 이타카홀딩스의 아이피 지분을 확보하고 있고요. 빅히트 흡수합병하면서 사업 강화하고, 어, 지금 해외 투어도 없이 영업이익이 두 배 정도 성장하는 아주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적에 많이 반영됐어요. 주가는. 좀 더 이제, 어, 엔터주는 포트에 하나 있어야 되니까, 어, 일단은 그런 울며 겨자 먹기 심정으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좀, 좀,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많이 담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좀 베팅 한번 해보시죠. 코스피, 어, 이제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들어갔죠. 사만 오천 원 정도 부근에서 들어가서 오늘 또 다행히도 백이십일 선에서 잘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차트가 이렇게 해서 반등하는 차트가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실적 나오기 때문에 힘있게 반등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 좀 실리면서 반등해줬고요. 마찬가지로 이백일 선을 <clears throat> 저항 삼아서 또 어떻게 될지 차트를 좀 봐야 되겠지만, 엠씨넥스도 어, 조, 차트 재수없게 그렸네요. 어, 이런 식으로 좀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도, 어, 주력 종목 중에 하나고요. 엠씨엔씨, 그다음에 하이브 지금 주력입니다. 아이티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어, 배당주 이건 지워버리고 엠씨넥스, 그다음에 스마트폰용 카메라 모듈 만드는 회사고요. 전장용 카메라 모듈 만드는 회사고, 어, 자율주행 관련해서 신제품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에 들어가는 쿼드러플 카메라 단가가 올라가서 어쨌든 이제 매출이 증가되는 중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지문인식 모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매출이 구백억 정도로 일단 성장성이, 성장성이 꾸준하게 나오는 회사인데 이십이 년에도 더 큰 매출 확대가 예상되는, 기본적으로 실적이 뒷받침돼야 이게 물려도 좀 언젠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예상보다 많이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들의 포커스를 좀 맞춰서 내년 상반기까지, 길게는 내년 상반기까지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말 많이 했더니 좀 어지럽네요. 그리고 엘앤에프, 전기차 관련돼서 엘엔에프도 어, 차트가 아주 우상향하면서 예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친한 회계사랑 같이 종목을 또 고르면서 엘엔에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는데, 오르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 또 오르고, 아 이거 왔나 하면 또 오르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건 안 사면 좀 억울할 것 같아서 일단 좀, 어, 주력 종목은 아닌데 관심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엘앤에프는 워낙 성장이 가파른 회사다 보니까 단기간에 네 배 오르면서 얼마나 또 좋은 흐름입니까? 옛날에는 이런 낮아져 있는 종목을 좀 관심이 있었는데 지금 오르는 것만 계속 오르니까 또 약간 view를 바꿔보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혹시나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어 전기차, 전, 이차 전지 관련돼서 좀 재미없으시다, 그리고 재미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에코프로에이치엔을 자사주 매입하면서 에코프로가 이제 지주사로 성장을 할 텐데 이제 계속해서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식을 사 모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팔만 원대, 구만 원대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저점 내려와 있는 종목들, 어, 조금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 횡보한 만큼 또 올라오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친환경 토탈, 어, 토탈 그 서비스 제공을 목적으로 하는 이제 에코프로에이치엔, 그 다음에 전기차 관련 배터리 에코프로, 음극재, 양극재 관련돼서 에코프로 비엠, 여러 가지 이제 또 종목들이 있는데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물린 종목들은 일단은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 신용이나 미수 안 썼으면 기다리면 올라오는 종목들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광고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월 멤버십 여러분들 제가 이 광고를 안 했어요. 이제 아무래도 팔월, 구월, 시월에 성적이 너무 좋았다 보니까 시월에 조금 이제 좋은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은 나쁘지 않았고, 나쁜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힘드신 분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안 드려도 네 분이나 알아서 입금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기본적으로, 어, 열 명만 딱 받을 겁니다. 그래서 네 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하셨던 분들, 연장 먼저 하실 분들은 먼저 받고, 어, 저하고 카카오톡으로 일 대일로, 어, 주식 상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쪽으로 메일, 어, 보내주시면 어, 제 카톡 아이디 알려드리면서 한 달 동안, 어, 오십만 원 이상 수익 뽑도록, 어, 이렇게 잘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메일 주시면, 어, 제가 답변 드리고 카톡 아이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도 괜찮지만 또 다른 또 매력이 있고, 지수가 저점일 때, 어, 또, 어, 자신있게 또, 음, 좋은 성과 낼 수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어, 힘드시는 거 다 압니다. 근데 이런 때도 있죠. 우리가 십 개월 동안 아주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잠시 주춤할 때 좀 잘 쉬시고 지수, 저, 지수 저점에서 잘 올라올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어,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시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